안녕하세요. 저는 김은영입니다. 오늘은 제 동생 방, 채이방을 소개시킬 건데요. 일단 문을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됐습니다. 채이의 방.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채이가 무슨 인형 엄청 좋아하다 보니까 전부 다 인형이 이렇게 해요. 그다음에 밑에 이제 좀 장난감들이 있어요. 근데 반지, 핑크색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어, 근데 이게 제가 원래 내 방에 동안데 새 방을 옮겼어요. 아, 이렇게 이게 이제 제 책상입니다. 이제 친구들 이렇게 나오고 여기, 여기도 다 인형입니다. 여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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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 이제 제 어릴 때 사진, 제 어릴 때 사진입니다. 저게 이제 거울이고요. 자, 이제 이제 제 침대입니다. 토끼 인형 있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요. 오늘 영상은 끝. 안녕.